최근 동유럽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대만 해협에선 대만과 중국의 대치가 계속되면서 전운이 감도는 가운데 한반도도 화약고로 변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와 전 세계가 경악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북한이 동해상으로 여러 차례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시험을 진행한 것이 원인이었는데요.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 날이 갈수록 심해짐에 따라 한국 공군의 조기경보기 사업이 다시 한번 집중 조명되고 있습니다. 스웨덴의 사브와 미국의 보잉이 경쟁 구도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보잉은 한국의 상황과 자신들이 내세운 조건들로 강한 자신감을 보였는데 갑질 문제가 불거지면서 한국 정부로부터 뜻밖의 소식이 들려오자 패닉에 빠졌습니다. 바로 한국이 조기 경보기를 독자 개발하겠다고 발표한 것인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들의 궤적을 계산한 결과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북한이 지금까지 발사해온 미사일들이 한국군의 주요 군부대를 겨냥했다는 것인데요. 평택의 미군 기지부터 청주 F-35A 스텔스 전투기 기지와 군 핵심 인사들이 모여있는 충남 계룡대, 그리고 북한의 미사일 방어를 위한 성주 사드 기지를 상정한 미사일 사거리들로 추측돼 북한 미사일 공격에 대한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국내에서는 조기경보기 확보의 필요성이 다시 한번 언급되면서 한국 조기경보기 사업이 집중 조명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북한이 열차를 이용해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이라고 불리는 KN-23 미사일을 발사하고 있어 북한의 철도망을 감시하기 위해서는 공중에서 감시해야 한다는 판단이 선 것인데요. 한국은 일찍이 북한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제대로 감시하기 위해 보잉의 조기경보기 2737 피스아이 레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보유한 피스아이 조기경보기는 360도 모드에서 최대 481km 범위를 탐지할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360도 모드가 아닌 집중조사 모드로 변경할 경우 탐지 범위는 더 늘어나서 최대 740km까지 탐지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광범위한 부분을 정밀하게 탐지할 수 있어 북한의 위협에 즉각 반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2016년도에 발사된 북한의 미사일을 공군 소속의 2737 조기 경보 통제기가 발견해냈습니다. 비싼 값을 들여서 도입한 만큼 제대로 된 성능을 뽐내는데요. 하지만 북한의 미사일 성능이 발전되고 탐지해야 할 거리가 늘어남에 따라 조기 경보 통제기의 추가 도입이 필연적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연식이 오래되면서 수리비도 증가하는 상황에 한국 입장에서는 새로운 조기 경보 통제기의 필요성이 늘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조기경보기 사업에 경쟁 입찰 공고를 냈고 여기에 피스아이 제작사인 보잉과 사브가 글로벌 아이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사실 이는 한국 공군에 한번 조기 경보기를 판매한 전적이 있는 보잉에게 엄청나게 유리한 수주전이었습니다. 제일 먼저 한국이 이미 보유하고 있는 피스아이와 새로 도입할 조기 경보기의 부품 호환부터 시작돼서 한국이 이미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의 조종사 양성과 오퍼레이터를 교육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미 북한의 미사일을 조기에 탐색하며 그 성능이 검증됐기 때문에 보잉이 확실히 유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사브도 물러서지 않았는데요.
사브는 보잉과 해외 수주전에서 자주 부딪혔지만 연전연패를 기록했고 이에 독기를 잔뜩 품은 사브는 한국에서만큼은 이기겠다고 한국에 엄청난 제안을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브가 조기 경보기에 대한 자사의 기술과 능력을 현지화할 수 있게 도와주겠다고 밝혀 한국에 올인하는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사브의 파격 행보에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당연히 한국에서 자사의 보잉 제품을 구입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강력한 경쟁 상대가 나타나면서 한국의 부품 지원은 물론이고 비용 면에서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겠다고 나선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주전이 한창인 와중 최근 한국에서 보잉과 사브를 경악하게 만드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한국 정부가 조기 경보기를 해외 도입 대신 독자 개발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이렇게 독자 개발을 선언하게 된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우선 한국이 조기 경보기의 핵심 기술인 각종 레이더의 국산화가 가능하다는 판단이 독자 개발을 결정하게 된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전문가들은 조기 경보기를 개발할 때 기체 개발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안에 들어가는 핵심 전자장비 개발이 어려워 항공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라 할지라도 쉽사리 개발하지 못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한국은 조기 경보기의 핵심인 MESA 레이더를 만들 수 있는 AESA 레이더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상당한 수준의 센서 퓨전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이 때문에 정부 소식통은 요격 체계와 전투기, 정찰위성 등을 독자 개발하면서 고성능 레이더 기술을 충분히 확보한 만큼 조기 경보기 독자 개발도 가능하다라며 독자 개발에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덧붙여 백두정보 정찰기 사업처럼 외국 항공기를 사들여 레이더 등 국산 탐지 장비를 장착하는 식으로 진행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항공기 개조 능력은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과거 한국은 모하비 사막에 버려진 P-3B 해상 초계기를 새 것처럼 개조해낸 이력이 있습니다. 한국이 찾은 P-3B는 P-3C의 하위 모델로 미 해군이 25년간 사용했던 노장 중의 노장이었는데요. 퇴역 후에도 모하비 사막의 퇴역 항공기 보관소에서 14년 동안 놀고 있었던 기체라 상태도 최악이라고 전해졌죠. 한국 정부는 모하비 사막 퇴역 항공기 보관소에서 대당 100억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총 9대의 P-3B를 들여왔습니다. 그중 한 대를 해체해 부품을 조달받는 동류 전환용으로 사용되었고 8대의 P-3B를 카이가 개조를 맡아 700억 원의 P-3C로 개조했습니다. 개조를 거쳐 재탄생한 초계기의 이름은 P-3CK로 기존의 P-3C 해상 초계기에서 당당히 K를 붙인 업그레이드된 항공기가 됐는데요. 원가대로 샀다면 4천억 원이나 했을 항공기를 훨씬 저렴한 700억 원으로 도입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P-3B와 P-3C의 제작사인 록히드 마틴에서도 자신들도 이렇게는 개조를 못한다며 극찬하고 나섰는데요. 적은 비용으로 성능을 개량해내는 기술력은 한국이 세계 최고라고 인정받는 사례가 됐습니다. 조기경보기 독자 개발 결정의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체계 통합 때문입니다. 앞으로 개발될 한국 장비와 무기들을 통합해 합동교전 능력을 갖추려면 링크-K를 연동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KF-21과 함께 조기 경보기가 작전하려고 해도 링크-K가 있어야 표적 정보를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KF-21에 탑재돼 유도폭탄도 링크-K로 유도할 수 있는데요. 국내에서 개발된 기본형 링크-K 모듈을 소형화 및 경량화하는 것을 목표로 현 공군에서 운용 중인 KGGB 유도키트를 활용하여 항공투하용 MK-82 일반 목적탄 내부에 장착 가능하고 유도조종 모듈과 연동할 수 있는 소형 UHF 수신 모듈을 설계 및 시제품을 제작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작된 모듈의 크기는 가로와 세로 각각 105mm에 높이는 80mm이고 무게는 1.1kg으로 작은 크기를 자랑하며 50km의 놀라운 수신 가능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실시간 목표물 변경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돼 언제든 원하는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개발된 규격에서 수신뿐만 아니라 송신도 가능한 소형 링크-K 모듈을 개발하여 키트 내부에 탑재할 수 있도록 한다면 더욱 효율적인 전술 데이터링크 운용 및 실시간 지휘 통제가 가능할 것이라 판단되는데요. 이는 앞으로 한국군 전체가 사용될 수 있으며 미래 전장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보잉이 피스아이 조기 경보기와 한국이 개발한 링크-K를 순순히 연동시켜주지 않을 뿐더러 사정사정에서 연동이 됐다고 하더라도 호환 문제와 보안 문제로 기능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의 독자적인 조기 경보기가 필요한 이유이며 앞으로 한국 무기에 링크-K를 탑재하면 수리와 부품 조달이 훨씬 용이하고 체계 통합 면에서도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쟁 입찰에 참여한 업체들의 자격이 미달된 것과 도입 비용을 들 수 있는데요. 한국 공군은 최대 4대의 조기 경보기를 도입하기로 했고 미국의 보잉, 스웨덴 사브, 이스라엘 IAI 등이 경쟁 입찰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중 사브와 IAI는 가격이 보잉보다 싸면서 파격적인 제안을 했지만 군 요구 성능을 충족하지 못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당 1조 원의 턱없이 높은 가격을 제시하던 보잉도 최근 사고가 겹치는 등 신용등급이 급락해 지원 자격에서 탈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당 가격 1조 원이면 세종대왕급 구축함을 건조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여기에 보잉이 한국에게 갑질을 해오던 것이 큰 걸림돌로 작용했습니다. 이번 조기 경보기 사업에서 유일하게 작전 요구 성능을 만족시키면서 사실상 보잉의 피스아이가 단일 후보로 등극했습니다. 방사청은 추가 구매뿐만 아니라 기존에 도입한 보잉사 조기 경보기 4대에 대한 성능 개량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역시 사업 타당성 조사에서 보잉사는 무려 1조 6,398억 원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존 도입가 2조 563억 원의 80%에 해당하는 금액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기존에 구매한 4대를 수리하는 비용으로 세대 값 이상을 요구하는 갑질인 셈인데요.
이는 기존의 보잉사 제품을 구매한 관계로 보잉사에서 성능도 개량하고 부품도 조달해야 하는 즉 수의계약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조기경보기 추가 구매와 성능 개선에만 4조 원 가까운 국민 혈세를 써야 할 판이었습니다. 또한 수리 부속 및 부품을 조기에 단종시켜 바로 필요 물품을 수급받기 어렵고 여기에 올라가는 가격은 덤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독자 개발한다면 보잉에 대한 갑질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으며 성능 개량도 합리적인 금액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한국형 조기경보기도 P-3CK의 사례처럼 기체만 외국에서 사들여 개조한다면 대당 가격은 보잉사의 절반 정도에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하는 한국의 박수를 보내며 개발될 조기경보기가 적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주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